살아가야만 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친구였던 임안에게 보낸 편지에서 당시의 심정을 피를 토하는 듯한 언어로 기록했습니다. 이 부임한서바얼련난수는 인간이 겪을 수 있는 가장 깊은 굴욕의 심연을 보여주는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서간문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곤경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것이다. 나는 본래 미천한 사람이라 사람들이 나를 칭찬한다고 해서 영광스러울 것도 나를 비방한다고 해서 욕될 것도 없다. 하지만 선조들을 욕되게 하고 궁형을 받은 뒤 사람들의 비웃음거리가 된 이 치욕을 어찌 씻을 수 있겠는가. 그는 궁형을 받은 후 차라리 죽는 것이 낫다고 수없이 생각했다고 고백합니다. 그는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그들의 눈빛 속에서 경멸을 읽었고 스스로 땅속으로 꺼져버리고 싶은 수치심에 몸서리쳤습니다. 그는 하루에도 9번씩 창자가 뒤틀리는 듯한 고통을 느꼈고 앉아 있어도 마음이 불안하고 식은땀이 등을 적시지 않는 날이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썼습니다. 이 치욕을 생각할 때마다 땀이 등을 적시지 않은 적이 없고 옷을 다 적시지 않은 적이 없다. 나는 이제 감옥에 갇힌 노예나 다름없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 역시 인생의 어느 순간 사마천이 느꼈던 것과 같은 깊은 수치심과 마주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병으로 인해 대소변을 가리지 못하게 되거나 다른 사람의 부축 없이는 거동할 수 없게 되었을 때 우리는 짐승처럼 변해버린 내 몸 앞에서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이 무너져 내리는 듯한 깊은 굴욕감을 느낍니다. 평생을 자부심으로 살아왔는데 이제는 자녀들에게 용돈을 받아 써야만 하는 초라한 내 처지 앞에서 우리는 깊은 부끄러움을 느낍니다. 치매로 인해 기억을 잃고 어린아이처럼 변해가는 내 모습은 나 자신에게 그리고 가족들에게 가장 큰 수치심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순간에 우리는 사마천처럼 차라리 죽는 것이 낫다고 생각하며 삶의 의지를 놓아버리고 싶어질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사마천은 그 모든 굴욕 속에서 무너지지 않았습니다.